그러니까 오늘은 석유공사 어, 자소서 첨삭을 진행하겠습니다. 음, 석유공사를 보기 이전에 어, 한국남부발전 자기소개서를 어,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그거를 먼저 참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 그 남부발전에서는 가치관, 인생관, 직업관, 학교생활, 장점, 강점, 단점 이러한 부분들을 다 어, 기술해 놓고, 사실은 기술해 놓고 이러한 부분이 왜 중요한지를 인식시키려고 노력했습니다. 이 부분이 왜 중요한지 여러분들이 석유공사 어, 자소서를 어, 써내려감에 있어서 아주 인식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남부발, 남부발전 자기소개서 첨삭 부분을 강의를 한번 어, 수강해 보시는 것도 아주 도움이 많이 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어, 이러한 기법이 남부발전하고 똑같아서 그렇습니다. 남부발전도 어, 지원 분야 최근 삼 년간 이뤘던 부분에 대해서 소주제까지 물어봤습니다. 목표를 정하게 된 상황 및 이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가장 어려웠던 점, 극복 방법, 그, 그 일의 결과, 예상 목표 대비 달성 수준, 이러한 부분을 아주 구체적으로 질문을 했거든요. 여섯 가지, 일곱 가지를 질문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먼저 어, 수강하게 되면은 어, 석유공사 자소서 첨삭에도, 아, 자소서, 어, 자소서를 작성함에 있어서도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두 번째 부분을 가지고 예를 들어가면서 설명을 한번 해보겠, 해보겠습니다. 최근 삼 년간 성취한 것이 무엇이야 라는 부분인데, 여러분들이 성취할 수 있었던 그러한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뭐 가장 큰 거는 졸업을 하면서, 졸업 이제 비경험, 경험자입니다. 어, 졸업을 하면서 어, 졸업 작품, 아니면 두 번째는 공공기관 입사를 위해서 어, 토익, 자격증 등을 취득한 내용들, 이것도 어, 성취한 부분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세 번째, 뭐, 어, 또 다른 뭐 집단 교육, 그러니까 어, 엔지오 단체의 교육사항이 있거나 아니면, 아니면 뭐 인턴을 하면서 나름대로의 어, 사회를 간접적으로 접할 수 있었다. 이러한 부분들이 어, 먼저 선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어떤 부분 성취한 부분에 있어서 목표를 정하게 되었는지, 뭐 가장 좋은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어, 공공기관 입사를 위해서 토익 및 자격증을 나름대로 어, 어느 기준까지 취득하려고 저는 이렇게 어, 계획을 세웠습니다. 뭐 계획성을 얘기해 주면서 전개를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기 전에 이제 관련 항목에서 어, 석유공사의 핵심 가치를 좀 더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핵심 가치나 그 기업의 인재상을 보게 된다면 나름대로 분석할 줄 안다라면은 그 기업이 어, 어떤 인재를 추구하는지를 조금이나마 어, 접근해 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먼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이것을 어, 단기간 안에 따는 데 있어 나름대로 가장 어려웠던 점은 어, 이루기 위한 목표를 이루기 위한 나와의 싸움에서 가장 큰 거는 나와의 싸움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우리 인간은 어, 좋은 것을 받아들이기보다 나쁜 것을 먼저 빨리 바, 바, 받아들이는 그런 습성을 갖고 있답니다. 사실 쉬고 싶고 놀고 싶고 누구나 어, 또한 그 부분 외적으로 많은 유혹, 유혹 속에 우리 인간은 살아갑니다. 그러한 유혹에서 이겨내기 위해서라면 스스로와의 타협을 넘어서 타협을 이루어서는 안 되고 스스로의 목표했던 부분을 이루기 위해서 끈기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야 됩니다. 따라서 어, 단기간 안에 이루기 위한 목표에 있어서 어, 끈기를 잃지 않는 것에 가장 어려운 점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것을 이루고 단기간 안에 토익 및 자격증, 어, 전문 자격증 및 일반 자격증까지 취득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러한 극복 방법은 저는 대학교 때 항상 책임감과 또한 스스로의 어, 성실성 아니면 뭐 꾸준함 이러한 부분으로 기술하면서 극복하여 할 수 있었다. 평소 대학 과정 중에서도 제 내게 내게 주어진 부분에 대해서 책임감 있는 행동을 할 수 있었다. 그래서 어, 극복할 수 있었다. 어려운 점을 극복할 수 있었다. 달성 수준은 음, 전문 자격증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사 년 동안 사 년 동안 어, 학부 과정을 어떻게 열심히 했는지 확인하는 과정이 될 수 있었다. 뭐 이러한 부분의 달성 기준을 적어, 적어도 되겠죠. 뭐 이 달성 기준이 어, 공공기관 어, 입사 지원에 나름대로 많은 기업에 많은 기업에 음, 지원할 수 있었다. 뭐 많은 기업이라는 <laughs> 표현은 조금 이제 자제를 할 필요가 있겠죠. 어, 이 부분이 제가 석유공사의 일 차 서류 전형이 어, 통과될 수 있다라고 자신한 부분입니다. 어, 그것이 저의 어, 목표 달성 기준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해도 되겠죠. 이렇게 어, 소주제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어, 접목시켜 가지고 기승전결을 이루면 어, 석유공사 면접, 나중에 면접에 갔을 때 자기소개서 조금은 여러분들이 당당해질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일 번 보겠습니다. 지원 분야 직무기술서, 직무수행 내용 중 본인이 가장 잘 수행할 수 있는 업무 일 가지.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아주 세부적으로 직무기술서의 직무수행 내용 중에서 어, 잘할 수 있는 부분이 무엇이었는지 기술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거는 제가 뭐 예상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지금까지 살면서 대가를 바라지 않고 귀하가 속한 사회, 학교, 조직, 지역사회를 더 좋게 만들기 위해서 공헌한 점. 사실 이게 어, 나는 항상 내가 제가 어, 신문 스터디를 하면서도 얘기했어요. 내 스스로의 주어진 부분에 책임지는 행동 그 자체가 타인에 대한 공헌감이다. 이해 잘 하셔야 됩니다. 이 얘기는 뭐다? 어, 뭐 봉사활동이다. 또한 어, 취업을 위해서 스터디에서 출결석만큼 출결석을 넘어서 이러한 부분에 충실할 수 있었던 그 이유. 타인에 대한 배려를 넘어서 공헌감으로서 나는 저 책임감을 완수할 수 있었습니다. 뭐 이러한 부분으로 써주면 되겠죠. 아니면 봉사활동이 아니라면 여러분들 뭐 대학 과정이나 그 외 부분에 있어서 멘토 멘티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이 멘토 또한 멘토 또한 어, 타인에 대한 공헌감을 표현해주는 부분이냐, 직접적 표현이겠죠. 그러한 소재를 찾아가지고 접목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귀하의 성실성을 보여줄 수 있는 경험이나 구체적 사례. 자, 성실성을 이야기하는 부분은 우리 어, 공공기관에서 덕목이라 한다라면 덕목은 뭐 달리 뭐라고 얘기해요? 장점 이렇게도 표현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게 첫 번째가 책임감입니다. 두 번째는요, 성실성이겠죠. 왜 그렇습니까? 이 성실성이라는 게 제, 어, 공동체 생활, 우리는 공동체 생활을 항상 해, 해오고 있습니다. 이 공동체 생활 속에서 어, 자기 책무를 다 할 수 있는 그 근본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요. 세 번째는 뭡니까? 가장 좋아하는 거, 꾸준함이죠. 이 세 가지 중에 이거를 얘기하면 <laughs> 대부분의 학생들이 네, 저는 책임감이 투철합니다. 성실합니다. 꾸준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거짓말하는 거잖아요. 여기서 하나나 두 가지 정도. 나는 정말 책임감, 성실성, 꾸준함 속에서 가장 점수를 매긴다라면 가장 점수를 후하게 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그거 하나 내지 아니면 정.
정말 자신과 정말 맞다라고 나의 장점이 맞다라고 생각하는 두 가지 정도는 사용을 해도 되지만 대개 사람들은 저는 책임감 있어요, 성실해요, 그리고 꾸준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 어떤 얘기를 하기가 좀 겁나기도 하는데 어, 이 세 가지 중에서 나는 어, 어떤 입장인지 정확하게 성찰을 해보시고 그와 관련된 귀하의 성실함을 보여줄 수 있는 경험 하나를 찾아서 녹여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한국석유공사 자기소개서 첨삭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